아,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성 살려내기라고 하는 제하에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아, 성벽을 다 짓기까지 느헤미야와 함께 그 예루살렘 그 성벽을 지으면서 외적으로 그 적들과 대치해가면서 그 성벽을 다 수축을 했습니다. 그거 수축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었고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, 그리고 적의 세력으로부터 많은 위협도 당하고 굉장한 그런 충격들이 없잖아 있었지만, 그래도 느헤미야의 탁월한 지도력에 의해서 마침내 이 성벽 보수가 다 끝났습니다. 그리고 난 이후에 오늘 말씀 여기 칠월 첫째 날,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그리고 광야 생활 사십 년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그 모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그 의미를 가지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제사 드리는 그런 나팔절입니다. 나팔절. 나팔절. 이 나팔절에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두 다 함께 그렇게 제사를 드렸습니다. 그리고 찬송하고 감사하고 또 제물을 드리고 그 드려진 제물을 또 서로 나누면서 가져오지 못한 사람들을 또 헤아려 나누어 주고, 그러면서 온전한 그 축제, 온전한 기쁨을 함께 그렇게 나누는 절기입니다. 그런데 마치 이 광야 생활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나팔절 절기를 드리는 그때를 생각하면서 이 절기에 이제 바벨론 포로 생활 다 마치고 돌아와서 이 본국에서 다시 하나님 앞에 이 나팔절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제사 드리고 온 백성들이 남녀노소 다 하나님 앞에 모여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이 성벽을 지으면서 그런 마음들이 또 그런 자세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이때 영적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단단하게 그렇게 세워질 수 있는 아주 좋은 때인데, 그동안 느헤미야 일 장부터 칠 장은 이 외적인 성벽 그거 쌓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마음을 집결시키는 일에 그렇게 애를 썼다면, 이 팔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내면 그리고 그 영적인 상태, 이걸 다시 부흥시키고 그리고 회복시키고 올바르게 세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성벽만 쌓는 것이 아니라 그 성벽을 쌓는 그 백성들의 그 마음과 그 영적인 상태를 하나님 앞에 제대로 그렇게 쌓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, 이건 느헤미야가 그렇게 의도한 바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성벽을 쌓으면서 마음가짐이나 그 자세들이 이렇게 반듯하게 세워져 가면서 때마침 이 초막절, 특별히 그 나팔절기에 온 백성들이 거기 몰려들어서 하나님 앞에 자기들의 이 무너졌던 영성을 다시 세우고 하나님의 그 만져주심, 하나님의 그 함께 해주심, 하나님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갈급함이 여기서 생겨나고 일어났던 이런 놀라운 역사가 바로 이 느헤미야 팔 장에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 에스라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어요. 무슨 일인지 무슨 까닭인지 모르지만 에스라가 이 성벽 건축하는 일에 참여할 수 없었던 어떤 특별한 일이 있었으리라고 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. 마치 그, 어, 왕이 불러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떠나 있던 그때와 같이 에스라도 그 어떤 무언가가 여기 참여하지 못했던 그 무언가가 있었을 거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다가 성벽이 다 지어지고 이제 초막절 절기를 지키는데 그때 에스라가 등장한 것을 보고 에스라에게 백성들이 요청한 거예요. 모세오경을 가져다가 우리에게 들려달라고 백성들이 그 갈급한 심령을 가지고 요청한 겁니다. 그러니까 그들이 영적으로 얼마나 갈급하고 있었는지, 얼마나 영적으로 많이 다운돼 있었던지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에스라가 기꺼이 모세오경을 가져다가 그 성경을 읽는데 이 새벽부터 정오까지, 그러니까 한 여섯 시간 동안, 한 여섯 시간 동안 계속해서 이 말씀을 읽어 주었어요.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 이 말씀 읽었을 때 그 당시 그 근동 지역 그, 시, 그 시대에는 아람어가 공용어였어요. 그러니까 그 포로 생활하면서 거기서 자연스럽게 쓰던 아람어, 히브리어 쓰지 못하고 잊어버렸거나 아니면 이렇게 나라를 다 빼앗기고 공용어를 쓰면서 이 본국어 히브리어를 잊어버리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 가운데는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에스라가 읽었던 그 말씀을 아람어로 다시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히브리어의 그 의미를 제대로 의역해 주면서 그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쳤어요. 제사장들이. 원래 제사장의 역할은 가르치는 역할이 있잖아요. 그 제사장들 그리고 레위인들이 그 일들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에스라와 함께 제사장들, 레위인들이 적극적으로 이 말씀이 제대로 백성들에게 파고 들어갈 수 있도록 잘 가르치고 설명하고 깨닫게 하고 그러면서 이 말씀이 여섯 시간 동안 계속 낭독되어졌어, 되어질 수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에스라만 읽은 게 아니라 거기 제사장들 가운데에도 레위인들 가운데에도 이렇게 에스라가 잠시 쉬는 동안 그들이 또 읽어주기도 하고 그랬을 것이라고 우리는 충분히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말씀에 집중하게 될 때 이 무너졌던 영성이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. 말씀에 갈급한 그런 모습으로 이 말씀을 향하여 달려들 때 그때 이 영성이 회복되어지고 다시 힘을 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. 여기 백성들이 얼마나 갈급해 했는지를 한번 보세요. 그 율법책을 읽을 때 귀를 기울였다. 그들이 이 율법책을 듣지 못한 오랜 세월이 지나 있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 율법책을 읽어주고 가르쳐주지 않았던 그 오랜 기간 동안에 그대들의 심령이 얼마나 이렇게 초토화되고 그렇게 다운돼 있는가. 여기 귀를 기울였다. 한 말씀도 놓치지 않으려고 귀를 쫑긋하게 세우고 귀를 기울였다 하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에스라는 특별히 만든 나무 강단, 이것은 망대와 같다 하는 그런 표현인데 이게 조금 높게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서 거기서 큰 소리로 읽었기 때문에 거기 모여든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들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. 이 강단을 만들어서 이 말씀을 효과적으로 제대로 전하려고 했던 이런 열심도 있지만 모든 백성이 책을 펼칠 때 그 사람들은 다 일어났어요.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그 열망 때문에 책을 펼칠 때 모든 백성들이 다 일어났어요. 이 말씀에 대한 그 갈급함, 말씀에 대한 존중을 백성들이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말씀을 읽습니다. 광대하신 여호와를 송축하니까 백성들은 그냥 그 갈급함 그리고 그, 그 울분 이런 것들을 그냥 참지 못하고 말씀이 쏟아지기 시작하니까 그냥 아멘, 아멘 하면서 응답하며 함께 여호와께 경배하고 있는 그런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.
그리고 에스라와 제사장 레위인들이 이 말씀을 낭독하고 해석하고 깨닫게 했다 그랬어요. 말씀을 낭독할 뿐 아니라 해석해주고 그리고 깨닫게 했다 그랬어요. 아람어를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히브리어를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, 그러니까 그런 말씀이 제대로 들어갈 수 있도록, 백성들의 그 심령에 이 말씀이 제대로 꽂힐 수 있도록 읽어주고 깨닫게 하고 해석해 주었다는 거예요. 그 해석 깨닫게 되고 그 말씀이 막 파고 들어올 때 거기 보면 모든 백성이 다 울었다 그랬어. 모든 백성이 다 울었다. 하나님의 말씀이 만져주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. 좌우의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을 찔러 쪼개는 역사가 바로 이 말씀을 읽고 해석해주고 깨닫게 해주는 동안에 백성들의 그 심령을 찔러 쪼개고 깨워서 다 울었다 그랬어. 다 울었다. 그런데 백성들이 그렇게 막 울 때 이날은 성일이니 울지 마라. 근심하지 마라. 여호와를 기뻐하라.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. 그러면서 이 축제에 진정으로 영적인 그런 깨달음이 생기고 회복되어졌을 때 울지 말고 근심하지 말아라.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며 너희들 가져온 것들을 서로 나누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축제로 만들어라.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우리의 기분이나 감정에 휩싸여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의가 왜곡되지 않도록 그렇게 학사 에스라와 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제대로 가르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곱씹어가면서 어젯밤에 제가 이 말씀을 여러 차례 읽고 여러 차례 곱씹어가면서 참 멋있다. 정말 멋있다. 참 우리 예배가 이랬으면 좋겠다.
에스라를 학사라고 그랬는데 학사는 말씀을 기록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잘 보존하는 것, 그것이 학사의 역할이에요. 그래서 연구하고 그 말씀이 훼손되지 않도록 그렇게 잘 지켜내야 돼요. 이런 역할을 충실하게 해왔던 에스라를 알기 때문에 백성들이 그 율법책을 가져다가 잘, 당신이 잘 지켜온 그 말씀 우리에게 좀 들려달라고 그렇게 요청할 수 있었어요. 목회자가 말씀을 잘 준비하고 말씀을 말씀 그대로 잘 낭독하기만 하고 그 말씀을 그저 이렇게 깨닫도록 풀이해 주기만 해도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는데 목회자는 이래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말씀을 말씀대로 그냥 잘 해석해 주면 그걸로 족한 거예요. 그 해석하는 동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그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그래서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건드려가면서 울게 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기쁨의 축제 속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 말씀과 함께 하시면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. 그리고 분명하게 그들에게 말씀의 진정한 그 의미를 밝혔습니다. 내가 너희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는 중요한 그 포인트가 뭐예요? 여호와를 기뻐하라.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 그랬습니다. 여러분, 설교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여호와를 기뻐하라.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라고 그렇게 그 말씀의 그 주제를, 그 말씀의 분명한 메시지를 학사 에스라는 분명하게 전했고 그 말씀, 해석되어진 말씀을 가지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백성들에게 잘 전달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저는 오늘 말씀이 오늘날 우리의 이 심령을 깨우고 그리고 이 예배를 정말 활발하게 활동력 있게 그리고 살아있는 그런 예배로 우리 가슴에 담고 곱씹어가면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에스라를 통하여 부흥을 주셨던 그 부흥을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주저앉은 이 영성을 다시 살려주시기 위하여 우리의 이 갈급함 속에 말씀이 쏟아지게 해 주옵소서. 그 말씀을 해석해주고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일어나는 진정한 예배가 우리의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. 에스라의 이 부흥이 우리 예수 등대 교회도 불어닥칠 수 있기를 진정으로 소망합니다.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깨달아질 때까지 그 말씀이 내 심령에 파고들어서 나를 온전히 적시고 눈물을 터뜨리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기쁨으로 서서 여호와를 기뻐하는 찬양으로 이 하루를 승리하며 지낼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